안녕하세요. 현실라이프 주부구단 후맘입니다. 여러분, 운동화의 흰 고무 부분, 이 부분의 세탁이 어려운 경우가 참 많은데요. 오늘은 아무리 세탁을 해도 잘 지워지지 않던 이 운동화의 흰 고무 부분을 아주 초간단하게 세척하는 방법 함께 해볼게요. 운동화 중에서도 특히 컨버스와 같은 스타일의 운동화의 경우 흰 고무 부분의 얼룩들이 더욱 신경이 쓰일 때가 많은데요. 이 얼룩들은 이것 하나만 있으면 뚝딱 해결됩니다. 바로 라이터 기름인데요. 이 라이터 기름은 동네 슈퍼에만 가셔도 쉽게 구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오염 제거 방법도 아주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물티슈나 헝겊에 라이터 기름을 묻혀서 오염이 있는 고무 부분을 닦아주기만 하면 끝인데요. 정말 그렇게 지워보려고 지워보려고 애를 써도 안 되던 얼룩들이 너무 허무하게도 이 라이터 기름 하나면 이렇게 스르륵 쉽게 지워지게 만들 수가 있어요. 대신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프린트된 로고 부분 등은 혹시나 지워질 수도 있으니까 오염을 지우실 때는 이런 로고 부분은 우선 지워지는지 살짝 테스트 먼저 해보시고 작업해 주시거나 피해서 작업해 주시고요. 이 작업은 꼭 환기를 시킨 상태에서 작업해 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럼 짧은 팁이지만 오늘 이야기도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모두 모두 예쁜 하루 되세요.